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오늘 저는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리고 주어진 것이 어떠하든지 아무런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은 언제나 시간에 쫓기고 또 상황에 쫓겨서 자신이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지 못하여 늘 현상 유지에만 급급합니다. 또 하나의 사람은 그 상황을 붙잡고 시간을 관리하면서 그리고 새로운 계기를 마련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모든 상황과 현실을 자신의 것으로 잘 활용하면서 미래를 향한 개척을 꿈꿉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에게는 언제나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청소년부가 얼마 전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박 오일간 비전 트립으로 싱가포르 교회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에프씨비 교회와 씨에이치 교회 두 개의 교회를 탐방했는데 이 두 개의 교회는 셀 교회로서 원래 우리 한국 교회를 롤모델로 하여서 자신들의 예배 방식으로 승화시켜 성공했던 교회였습니다. 네, 방금 두 화면은 셀 모임 갔을 때 가정에서 함께 셀 그룹, 즉 포더블유 형식으로 했던 셀 모임의 사진입니다. 너무나도 얼굴들이 바뀌지 않습니까? 또 씨에이치 교회에서 어린이 예배와 장년 예배, 그리고 에프씨비 교회에서 청소년 예배를 탐방을 했습니다. 씨에이치 교회 셀 모임은 우리가 하고 있는 목장 모임처럼 포더블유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은혜가 되었던 것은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랐지만 그곳에 현존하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은혜 받고 도전받아서 셀 모임 갔다 오신 분들이 서로 앞다투어 자랑하고 싶어서 말하고 싶어서 저를 로비까지 불러들여서 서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또한 더욱 놀라웠던 것은 그곳의 예배들은 셀 모임만 포더블유가 아니라 예배의 방식도 포더블유 형식이었습니다. 오면 서로 환영해주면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자연스럽게 찬양으로 이어졌고 그 찬양으로 이어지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말씀으로 이어졌으며 말씀이 끝나면 서로 함께 교제하면서 삶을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어느 하나 끊어짐이 없이 흐름이 끊어지지 않자, 그 영의 흐름이 끊어지지 않자 성령의 임재를 더욱더 체험하였으며 모두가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체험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와 또 셀 모임을 통해서 이들은 너무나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라고 우리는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한 신앙생활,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갔던 싱가포르 비전 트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비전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은 비전을 꿈꾸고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멘. 비전을 꿈꾸기 위해서는 비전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발견할 비전을 이루기 위해 늘 기도하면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천하는 것도 나 혼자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이루어가야 합니다. 비전 트립을 함께 갔던 강사 가이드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보는 것이 비전이며 보여주는 것이 리더십이다. 비전을 보았으니 그 본 비전을 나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어서 함께 비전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전을 함께 이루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비전을 이루어가는 방법을 사도 바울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살아있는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혹시 예배에 목숨을 거십니까? 방금 했던 사명의 찬양처럼 사나 죽으나 예배에 목숨 거는 삶을 살아가십니까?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예배는 우리 생활생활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중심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나아가야 할 바를 깨닫게 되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예배를 어떻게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산 제사, 즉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은 어 그러면 구약의 제사처럼 내 몸을 다 쪼개서 하나님 앞에 불태워서 그렇게 인신제사로 드리란 말인가? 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산제사라는 것은 우리의 삶, 나의 인격, 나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말합니다. 구약의 제사는 짐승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오신 이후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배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과 삶을 전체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예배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았을 때 우리는 삶 가운데 정말 예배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교회 밖을 주일날 교회 예배를 끝나고 나서 예배를 끝나고서 그 성전을 나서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떠한지, 나의 삶은 예배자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지 한번 나의 삶을 뒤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죽은 제사가 아닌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나의 일상의 삶에서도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공적인 예배에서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예배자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이에 대한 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이 세상을 온전히 떠나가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약한 본성, 하나님을 떠나 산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하나님께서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셋을 낳았으니 그 셋의 자손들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일찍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았던 가인의 후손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삶을 살았던 그들이 인간의 주인으로 사는 세상을 만들어왔던 가인의 후예와는 달리 셋의 후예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건한 삶을 살아왔었지만 점차 그 후손들이 타락하고 그 경건함이 식어짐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와 삶을 살았던 그들과 섞여 죄악의 자리로 떨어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신의 육적인 욕망을 위해, 자신의 쾌락을 위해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불경건한 하나님을 떠나 삶을 살았던 그들과 섞여 삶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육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한 것을, 창조하셨던 것을 한탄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사람뿐만이 아니라 가축과 기는 것, 공중의 새까지도 모든 살아있는 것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떠합니까? 갈수록 죄악이 팽배해지며 이기주의가 팽배합니다. 또한 포스트 모더니즘이니 종교다원주의니 이러한 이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지 않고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성도마저도 구별되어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는 성도마저도 하나님을 떠나 무관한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야 하건만 나의 삶과 나의 세상 속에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도덕적인 타락, 성적인 타락, 가치관의 혼란을 일으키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죄악이 너무나도 당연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십 대 청소년들은 어떠합니까? 동성애에 관하여 너무나도 무지하여서 이를 하나의 문화로 여깁니다. 그래서 동성애가 죄악이라는 기독교의 가르침을 비판하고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무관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진리를 부정하고 도덕에 무지하여 결국 멸망의 길, 심판의 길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할진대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쫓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아무 의미도 없으며 멸망의 길입니다. 이러한 세상을 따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성도로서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악한 세대를 본받지 마시고 영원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그 비전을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의 삶 자체가 거룩한 산 제사 되기 위한 조건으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변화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내적 본성, 우리의 외적인 모습까지도 모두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무엇으로 변화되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성품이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온전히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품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늘 이 안에 죄성이 가득하여 악한 본성이 늘 들끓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잠시만 방, 방, <clears throat> 방심하게 되면 악한 본성이, 악한 생각이, 악한 행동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상태로는 결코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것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품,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품으로 변화되려고, 변화되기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내 스스로 가능할까요? 내가 노력만 한다면 가능할까요? 성경을 백만 번을 읽고 기도를 하루에 이십사 시간 풀로 해도 우리의 악한 본성을 우리 스스로가 자제하기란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성령을 사모해야 합니다.
아멘.
성령님만이 우리의 성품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로만 우리가 온전히 집중할 때 성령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할 때 그 역사는 오늘 함께 모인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에스겔 선지자는 성령을 보내셔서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신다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아멘. 성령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 충만을 통해 내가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면 우리 교회가 변화되고, 내 가정이 되고 변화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 안에 자아를 온전히 버리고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뜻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 뜻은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십니다.
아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변화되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욱더 강권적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임재를 통해 내가 변화되어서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비전을 온전히 함께 이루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셋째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선하시고 온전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깊이 헤아릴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고 온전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세상이 이처럼 죄악이 가득하고 슬픔과 고통이 있는 것을 보고 이를 좌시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결코 하나님은 선한 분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의롭지 못한 사람들을 심판하는 장면만 보고 하나님은 심판을 즐기시는 분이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정직하고 착한 사람들은 오히려 세상에서 소외되고 고통당하는 반면에 오히려 부정직한 사람, 부당한 사람들이 대우받는 세상을 보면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한 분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말을 들을 때 우리는 때론 할 말이 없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나온 시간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살펴주시고 나를 돌봐주지 않았더라면, 나와 함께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그 죄악된 세상 속에서 여전히 죄성 가득한 죄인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시고 온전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위한 계획을 실행시키기 위한 진행 과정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고난에 대해 때에 따라 돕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단지 우리가 바라는 선, 우리가 바라는 때, 그 때가 아닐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바라는 때보다 훨씬 합당하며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돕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선이며 바로 하나님의 가장 합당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세상에 죄악이 가득하고 고통과 아픔이 가득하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섭리와 계획은 늘 신실하시며 늘 선하시며 온전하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있으심을, 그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이 오늘 나와 함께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뜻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오늘 여러분들을 향한, 저를 향한 그 비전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제시하시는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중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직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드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청소년부 싱가포르 비전 트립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였습니다. 그 비전은 바로 성령이 충만한 공예배와 세대 간의 교류를 통한 소그룹 몰입을 통한 온전한 예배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 드릴 때, 거룩한 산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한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내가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예배자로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시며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돌릴 것이 아닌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온전한 뜻으로 향하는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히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비전을 제시해 주시고 그 비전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비전에 따라 삶의 예배자로서 하나님께로만 영광 돌리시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